옛날에 어떤 할아버지가 산속에서 손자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들과 며느리는 몇 년 전에 마을에 내려간다고 나갔다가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몇 년째 감감무소식인 아들 내외를 손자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관아에도 신고해보고 마을에 수소문도 해봤지만 아들 내외의 행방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아들 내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불안한 생각도 들었지만 할아버지는 불안한 생각을 떨쳐버리기 위해 텃밭을 일구는데 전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손자의 비명소리가 귓전을 파고들었습니다. 할아버지, 큰일 났어요. 할아버지는 손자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갔습니다. 할아버지가 본 건 집채만큼 커다란 곰이었습니다. 이날부터 할아버지에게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곰은 양식과 금품을 갈취하는 건 물론 텃밭도 자신의 땅이라고 우기며 보호비 명목으로 수확한 농작물의 반을 빼앗아갔습니다. 영감 상납하지 않으면 재미없을 줄 알아. 알아서 바치라고. 할아버지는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끙끙 앓았지만 별다른 대책이 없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곰을 당해낼 수가 없었고 관아에 신고를 해봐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깊은 산속 텃밭까지 신경 쓸 인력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산속에서 머루와 다래가 엄청나게 열려있는 군락지를 발견합니다. 할아버지는 횡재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자와 나눠 먹기 위해 다래와 머루를 따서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집에는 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도둑질하다 들킨 사람처럼 깜짝 놀랐습니다. 영감, 그 많은 과일이 열리는 곳을 여태 혼자만 알고 있었던 건가? 아니오. 나도 오늘 처음 발견한 것이오. 이 다래와 머루를 전부 주겠소. 지금 누구를 호구로 아나? 여태까지 거짓말을 한 게 분명해. 내일부터 다래와 머루를 매일 갖다 바쳐라. 그렇지 않으면 손자를 잡아먹어 버리겠다. 할아버지는 손자를 잡아먹는다는 말에 매우 놀랐습니다. 알겠소. 곰선생. 매일 다래와 머루를 바칠 테니 제발 손자만은 건드리지 말아주시오. 할아버지는 곰이 손자까지 위협하자 엄청난 공포와 절망감을 느꼈으나 한편으로는 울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죽는 날까지 곰에게 시달릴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할아버지는 곰에게 상납할 열매를 따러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한참 다래와 머루를 따려는데 한쪽에서 짐승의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상처 입은 노루를 발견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노루를 치료해주며 어쩌다 이렇게 됐냐고 물었습니다. 매일매일 곰에게 먹을 걸 상납했는데 오늘 하루 먹을 걸 못 구했다고 저를 내동댕이 쳐서 이렇게 됐어요. 노루는 산속의 많은 동물들이 곰에게 시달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자기뿐만 아니라 숲속의 많은 동물들이 곰에게 상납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노루에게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그 곰이 몇 년 전에 산을 내려가는 사람 부부를 잡아먹었대요. 그런데 그때 부부를 잡아먹다가 곰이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몇 달간 고생했대요. 그날 이후로 곰이 직접 사냥을 하기보단 협박해서 상납을 받기 시작한 거래요. 할아버지는 그 말을 듣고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근처엔 인가가 전혀 없었으므로 잡아먹힌 부부는 십중팔구 할아버지의 아들 내외였을 것입니다. 아이고, 아들아, 어찌 나보다 먼저 갔단 말이더냐. 할아버지는 자식을 앞세웠다는 것을 알게 되자 한참 통곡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들 내외를 죽인 곰을 떠올리며 분노에 치를 떨었습니다. 내 아들과 며느리를 잡아먹은 것도 모자라 손자까지 잡아먹는다고 협박을 해. 이 더러운 곰탱이를 반드시 잡아서 가죽을 벗겨버리고 말겠다. 할아버지의 분노는 하늘이라도 무너뜨릴 기세였지만 현실은 분노만으로 곰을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미 늙었고 설사 젊다고 해도 곰을 잡으려면 혼자서는 도저히 무리였습니다. 그때 노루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곰을 잡으실 생각이시라면 저를 따라오세요. 할아버지는 노루가 곰을 잡을 방법이 있다는 듯 말하자 순순히 노루를 따라갔습니다. 노루를 따라 도착한 곳에는 여러 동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노루는 토끼에게 말했습니다. 토끼야, 할아버지한테 그걸 보여줘. 동물들이 할아버지를 주목하는 가운데 토끼가 작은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노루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곰의 횡포를 견디다 못해 산신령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었어요. 신령님은 처음엔 약육강식은 자연의 섭리라면서 거부하셨지만 곰이 단순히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착취한다니까 이 상자를 내려주셨어요. 토끼가 가져온 상자 속에는 빨간색과 파란색의 환약이 들어있었습니다. 신령님께서 말씀하시길 두 개의 환약 중 하나는 먹으면 즉시 사망하는 독약이고 나머지 하나는 먹으면 태산도 뒤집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신약이라고 합니다. 노루의 말대로라면 신약을 먹으면 곰 따위는 우습게 잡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상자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럼 어떤 게 독약이고 어떤 게 신약이란 말이냐? 어떤 게 독약이고 어떤 게 신약인지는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신령님께서 말씀하시길 약육강식을 극복하려면 죽음을 각오하는 용기가 있어야 한다면서요.
동물들은 빨간 약과 파란 약 중에서 어떤 게 신약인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도 먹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빨간 약과 파란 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신약을 먹으면 곰을 때려잡고 아들 내외의 원수를 갚을 수 있지만 독약을 먹으면 바로 죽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는 죽음이 두렵지는 않았으나 독약을 먹고 허무하게 죽게 되면 남겨진 손자가 곰에게 잡아먹힐 게 너무나 뻔했습니다. 생각 끝에 드디어 할아버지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환약을 먹도록 하겠네. 이따가 우리 집으로 곰이 상납을 받으러 올 걸세. 그때 환약을 먹겠네. 만약 내가 선택을 잘못해서 독약을 먹고 죽게 되면 손자에게 남아있는 신약을 먹고 곰을 처치하라고 하겠네. 곰에게 착취당하면서도 죽음이 두려워서 환약을 선택할 용기가 없었던 동물들은 할아버지가 환약을 먹겠다고 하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독약을 먹고 죽더라도 손자가 신약을 먹고 곰을 처리해준다니 목숨을 걸 용기가 없었던 동물들 입장에서는 고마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집에 돌아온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곰이 부모를 잡아먹은 원수라는 사실과 신약과 독약 중 하나를 먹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 안 돼요. 약을 드시지 마세요. 돌아가시면 안 돼요. 얘야, 내 이야기 잘 듣거라. 이대로 곰에게 상납하며 연명한다 해도 언젠간 우리 둘 다 잡아먹히고 말게다. 이 할애비는 곰에게 아들과 며느리를 잃었다. 너까지 잃을 수는 없느니라. 만약 내가 독약을 선택하여 잘못되면 너는 재빨리 남아있는 신약을 먹고 곰에게 원수를 갚아다오. 손자는 할아버지의 말이 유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올 것이 왔습니다. 영감, 다래와 머루는 준비됐겠지? 얼른 내놔. 할아버지는 곰을 노려보며 소리쳤습니다. 이 더러운 곰새끼. 오늘 너를 찢어 죽이고 말겠다. 이 영감이 드디어 미쳤나? 오냐, 너를 잡아먹고 네 손자도 먹어버릴 테다. 할아버지는 빨간 약과 파란 약 중에서 빨간 약을 선택해 삼켰습니다. 곰은 할아버지를 향해 달려들어 앞발을 휘둘렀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곰이 할아버지를 힘껏 후려쳤지만 할아버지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선택한 빨간 약이 신약이었던 것입니다. 할아버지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라? 하나도 안 아프잖아. 아프긴커녕 간지럽지도 않아. 할아버지는 신약을 먹고 몸이 무쇠처럼 단단해진 걸 느꼈습니다. 게다가 태산 같은 힘이 용솟음치는 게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는 곰을 사정없이 두들겨 팼습니다. 숨어서 지켜보던 노루와 동물들은 나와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손자도 할아버지가 신약 선택에 성공한 것을 기뻐했습니다. 영감, 아니 영감님, 내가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곰은 뭔가가 크게 잘못된 걸 깨닫고 목숨을 구걸했습니다. 닥치거라, 이 더러운 곰탱아. 네 놈의 가죽을 벗겨서 웅담을 취하고 곰발바닥을 잘라 약재상에 팔아 넘길 것이다. 곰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때 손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곰은 손자가 있는 쪽으로 달려가 손자를 붙잡고 위협했습니다. 다가오지 마. 다가오면 손자가 무사하지 못할 것이야. 손자가 인질로 잡히자 할아버지는 당황했습니다. 이 곰탱이가 손자를 놔줘. 어허. 거기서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걸? 한 발짝이라도 오면 손자의 목숨은 없다. 그때였습니다. 지켜보고 있던 동물들이 뛰어들었습니다. 여우가 뛰어올라 곰의 얼굴에 흙을 뿌리자 곰은 순간적으로 손자를 놓쳤고 노루가 얼른 손자를 태워 달아났습니다. 동물들이 손자를 무사히 구해내자 할아버지는 번개같이 달려들어 곰을 때려잡았습니다. 곰은 할아버지에게 맞아 죽어버렸고 손자는 무사했습니다. 동물들도 이제 곰의 괴롭힘에서 벗어나게 되자 기쁨의 함성을 질렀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들 내외의 원수를 갚는 데 성공했고 웅담을 꺼내기 위해 곰의 배를 갈랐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곰의 뱃속에서 아들과 며느리가 살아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버님, 곰의 뱃속에서 소리를 다 듣고 있었어요. 맨손으로 곰을 때려 잡으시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 아범아, 어머마, 꼼짝없이 죽은 줄 알았는데 곰의 뱃속에서 살아있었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이게 꿈이냐 생시냐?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과 며느리가 살아 돌아오자 할아버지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온 가족은 얼싸안고 눈물을 펑펑 흘리며 재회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곰에게 잡아먹혔을 때 곰의 뱃속에서 곰이 먹는 먹이를 먹으며 버텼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다래와 머루가 맛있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할아버지의 힘은 여전해서 천하장사로 이름을 떨쳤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산신령이 준 빨간 약과 파란 약은 사실은 둘 다 신약이었다고 합니다. 산신령은 본성이 악한 사람이나 짐승이 신약을 먹고 큰 힘을 얻게 되면 세상이 혼란해질 것을 우려하여 죽음을 각오하고 희생할 용기가 있는 자를 가려내기 위해 두 개의 환약 중 하나는 독약이라고 말하고 시험을 했던 것입니다.